발레코어스러운 가방입니다. 뭐 이런 걸 시켰어? 이래서 아, 막 이거 요즘 유행이야, 막 뉴진스가 맨 가방이야 이랬는데 그래서 얘도 딱 숄더로 매면 이쁜 가방이어서 이거는 좀 후회템이에요. 이 가방을 딱 봤는데 너무 이쁜 거죠. 안녕하세요 여러분, 수두부입니다. 오늘은 제가 오천 원짜리 가방부터 이백만 원짜리 가방까지 제가 가지고 있고 좀 잘 사용했던 가방들을 소개시켜드리는 영상을 찍어봤습니다. 진짜 추천템부터 찐 후회템까지 다 속속히 영상에 담았으니까 끝까지 봐주시고 영상 시작해볼게요. 일단 첫 번째는 <laughs> 이 좀 발레코어스러운 가방입니다. 딱 숄더백으로 멜 수 있는 가방이고 인스타그램에서 어떤 분이 판매를 하고 계시는 가방이어가지고 주문을 해서 얻은 가방입니다. 이거를 직접 다 뜨시는 것 같더라고요. 너무 예쁘지 않아요? 저는 이런 되게 발레코어? 약간 하라주쿠 스타일의 가방을 엄청 좋아하는데 제 주변인들이 보면은 살짝 기겁을 하는 가방입니다. 근데 저는 너무 만족스러워요. 가격도 삼만 원 정도밖에 안 했던 가방이어가지고 되게 잘 구매했다고 생각하는 가방입니다. 다만 제가 이런 가방을 뭐 이런 옷에 매치할 순 없잖아요. 그래서 데일리로는 살짝 메고 다니진 못하는데 공주공주하게 입으시거나 아니면은 진짜 캐주얼하게 요거에 딱 이걸 들고 포인트로 주시면은 진짜 예쁠 것 같아요. 가방 삼만 원이었는데 저는 되게 잘 들고 다니고 있고 너무 리본 포인트도 이쁘고 해가지고 이런 좀 공주한 <laughs> 취향을 가지고 계신 분들에게 이 가방 진짜 추천합니다. 제가 구매한 곳 말고도 알고리즘에 되게 이 가방을 파는 데가 많이 뜨더라고요. 그래서 한번 검색해보셔서 마음에 드시는 곳에서 구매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두 번째는 백팩인데요. 이거 아크테릭스 백팩입니다. 이 가방은 제가 좋아하는 유튜버분이 일본에서 구매하시는 걸 보고 어, 나도 뭔가 이 가방 갖고 싶다 생각을 했었는데 제가 마침 크림을 보고 있었는데 크림에서 이게 그냥 정가에 파는 거예요. 이게 되게 구하기 어렵다고 해가지고 그냥 살 생각을 안 하고 있었는데 딱 크림의 정가로 떠가지고 어? 뭐지? 하고 구매를 한 가방입니다. 구매한 날부터 지금까지 너무 잘 쓰고 있는 가방인데 이게 등산 브랜드다 보니까 되게 수납력도 좋고 약간 가방이 탄탄해요. 근데 처음에 이게 택배가 왔을 때 엄마가 보고선 뭐 이런 걸 시켰어? 이래서 아, 막 이거 요즘 유행이야. 막 뉴진스가 맨 가방이야. 이랬는데 그냥 이걸 들고 다 <laughs> 나갈 때마다 싫어해요. 너무 등산 가방 같다고 메고 다니지 말라고 하는데 저는 되게 만족스럽습니다. 그리고 제 남자친구도 이 가방을 제가 맨 걸 보면 웃거든요, 항상. 주변인들은 좀 웃을 수 있지만 뭔가 나, 내가 봤을 때는 너무 예쁘고 만족스러운 가방입니다. 이게 또 지금 크림에서 보니까 가격이 또 올랐더라고요. 그래서 저렴할 때 항상 잘 보셨다가 구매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저는 한 구만 구천 원? 딱 정가에 구매했던 것 같아요. 그러고 진짜 찐으로 잘 쓰고 있는, 뭔가 명품 가방을 메고 나가기에는 아, 너무 뭔가 묻을 것 같고 너무 걱정이 되는데 그렇다고 이 백팩을 <laughs> 메고 나갈 순 없으니까 약간 약속이 있을 땐. 그래서 음, 좀 괜찮은 가방을 하나 사고 싶다. 엄청 비싸지도 않고 막 그렇다고 막 만 원도 아니고 괜찮은 가방 없을까 하고 찾아보다가 스탠드오일 가방을 봤는데 뭐 괜찮아 보이는 거예요. 인기 순으로 봤나? 최신 순으로 봤나 했는데 이 검정색이 되게 무난해 보여가지고 구매했습니다. 은근 되게 많이 들어가요. 보시면 살짝 더럽긴 한데 이렇게 많이 들어가고 여기 뒤에도 얇게 넣을 수 있는 공간이 있어서 저는 교통카드를 여기에 잘 넣고 다닙니다. 그래서 얘도 딱 숄더로 매면 이쁜 가방이어서 꾸몄을 때도 괜찮고 아니면은 그냥 약간 출근할 때 데일리로 매도 괜찮은 가방입니다. 여기 앞에도 <laughs> 넣을 수 있는 데가 있는데 저는 아직까지 이곳은 사용하지 않아서 종이가 들어있습니다. 정가는 십 얼마였던 것 같은데 무신사에서 쿠폰 여러 가지 적용하고 막 적립금 쓰고 막 이래서 좀 저렴하게 상대적으로 구매했던 아이입니다. 올해 진짜 제일 잘 산 가방을 뽑으라고 하면은 이 가방을 정말 추천합니다.
가격도 뭔가 부담스럽지 않으니까 데일리로 막 더러워져도 걱정이 없고, 그리고 막 어느 옷에 매치했을 때도 이쁘고 해가지고 좀 괜찮은 가방 없나 하면은 이 스탠드오일 가방들을 다 추천드립니다. 남은 건 <laughs> 이제 명품 가방들인데 한 번도 메고 나가지를 않았어요. 더글로리 보면
수준에 맞게 들자.
이렇게 얘기하는데 정말 틀린 말 하나 없는 것 같아요. 이거거든요. 루이비통 알마비비. 저는 이거를 선물로 받았는데 사월 달에 <laughs> 선물로 받았는데 지금 이제 시월이 다 되는데도 한 번도 든 적이 없다. 이게 진짜 이쁘기는 이쁜데 이 가방 여기 밑에랑 여기 위에가 캔버스 소재여서 금방 더러워지고 물이 닿아도 막 착색이 된다는 사실 알고 계신가요? 저도 알고서는 그냥 이게 너무 마음에 들어서 샀는데 어, 일단 제가 이거를 방수 처리를 혼자 열심히 해서 방수가 되기는 할 텐데 그래도 뭔가 나갔다가 괜히 뭐가 묻고 그럴까 봐 한 번도 들고 나가지 않았습니다. 그리고 지금도 이렇게 꺼내고 있는 것조차 뭔가 가방이 상할 것 같다 이런 느낌이 들어가지고 괜히 샀다. 선물로 받았지만 그냥 다른 선물을 받을 걸 그랬다. 너무 비싸기도 하고 일단 그렇다고 들고 다니는 것도 아니고 그래서 선물을 주는 사람 입장에서는 뭐 굳이 내가 비싼 돈 주고 사줬는데 왜 안 들고 다녀 라고 생각하고 있고 <laughs> 저는 너무 아까우니까 그래서 이거를 들고 다니는 용은 아니고 그냥 좀 잘 아껴놨다가 급전이 <laughs> 필요하면 뭐 팔거나 아니면은 계속 두면은 명품은 가격이 올라가니까 쓰지 않는 이상. 이거는 좀 후회템이에요. 괜히 산 느낌? 그리고 막 제가 이런 거를 막 여러 개 턱턱 살 수 있어서 좀 생각 없이 쓸 수 있는 것도 아니고 하다 보니까 사서 너무 기분은 좋지만 아, 뭔가 그 기분 좋고 딱 끝인 것 같아요. 뭐 제가 어디 자랑을 할지는 또 않았고 해가지고 뭐 들고 다닐 데도 없어서 그래서 진짜 돈이 엄청 많아서 이런 거를 그냥 저 스탠드 오일만큼 살 수 있을 때 구매하는 게 아니면 저는 굳이 구매하지 않아도 됐었다라고 생각합니다. 이거는 제 돈으로 산 첫 번째 제 첫 명품 가방이에요. 직장 생활을 처음 하고 이제 월급을 받을 거 아니에요. 그래서 아, 뭔가 내가 돈이 많은 <laughs> 느낌이 들고 그리고 약간 나도 명품을 가방이 너무 갖고 싶다. 진짜 그래서 진짜 몇 개월 동안은 막 진짜 가방 사야지 이런 생각에 사로잡혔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어떤 가방을 살까 생각을 하다가 아울렛에 갔는데 정말 제 운명처럼 너무 마음에 드는 가방이 나타난 거죠. 이 프라다 약간 핑크 베이지 가방인데 아울렛 제품은 아무래도 그 백화점에서 이월 상품이 넘어오는 거다 보니까 상태가 좀 안 좋은 게 많았어요. 그래서 처음에 파주 아울렛에서 이 가방을 딱 봤는데 너무 예쁜 거죠. 어차피 가방이 갖고 싶었고 이게 딱 대봤을 때 나 너무 잘 어울려서 구매를 해야겠다 하고 이제 구매를 하겠다고 상태를 좋은 거를 봐주셨는데 막 찍힘이 있고 막 난리가 난 거죠. 그리고 약간 디피된 상품이 남아있었는데 그것도 좀 더럽고 이래서 너무 사고 싶은데 이런 거 살 순 없잖아요. 그래서 그날 진짜 미쳤죠. 여주 아울렛까지 이제 가게 됩니다. 그래서 여주 아울렛 진짜 한 두 시간 걸려가지고 이렇게 차 타고 가서 이제 프라다 갔는데 딱 이게 또 있는 거예요. 근데 있는데 이 안에 있던 재고는 찍힘이 있어가지고 구매를 하려면 이제 디피되어 있던 상품을 구매하는 거였는데 어, 그 디피된 상품이 나름 이제 컨디션이 좋았던 거예요. 그래서 어, 이제 이걸로 진짜 사야겠다. 여기까지 두 시간 걸려서 왔는데. 그래서 이제 딱 구매를 하려고 해서 지금 남자친구한테 마지막으로 한번 봐줘 하고 이제 막 결제할 준비를 하고 있는데 근데 막 여기 살짝 찍힘이 있어 이러는 거여서 딱 봤는데 직원분도 발견을 못한 큰 찍힘을 남자친구가 발견을 해가지고 아, 막 살까 말까 하다가 이제 남자친구가 그래도 처음으로 사는 건데 이렇게 찍힘이 있는 걸 사는 거는 안 좋을 것 같다 해서 진짜 아쉬운 마음을 진짜 잔뜩 안고 살짝 잊혀갈 때쯤에 그냥 놀러 파주 아울렛에 갔는데 그때 또 얘가 새로 들어왔다는 거예요.
미쳐. 그래서 그냥 그때 안 샀으면 됐는데 또 너무 사고 싶어가지고 그냥 진짜 뭐에 홀린 듯이 바로 그냥 샀던 것 같아요. 이 가방도 저 루이비통 가방과 마찬가지로 한 번도 메고 간 적이 없습니다. 아, 솔직히 막 메고 나갈 때도 없기도 하고 뭐 이런 옷을 입고 이걸 멜 수는 없잖아요. 그래서 그리고 뭔가 또 괜히 들고 나갔다가 더러워지거나 약간 상하고 이럴까 봐. 그래서 그냥 저는 이런 명품을 괜히 샀다고 솔직히 생각해요. 이제는 뭔가 가방보다는 내 미래를 <laughs> 위한 투자? 뭐 적금을 든다거나 아니면 뭐 집을 사기 위한 자본을 마련한다던가 뭔가 이런 걸 할 것 같아요. 사봤기 때문에 이런 후회를 하는 것 같아서 진짜 사고 싶으시면은 한번 구매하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. 제 생각에는 어차피 제가 이 이백만 원짜리 가방을 사지 않았어도 그냥 뭐 다른 거 사느라 이백만 원을 어차피 썼을 것을 저는 알고 있기 때문에 그냥 뭐 잘 됐다. 어차피 이 <laughs> 가방은 남으니까. 그리고 진짜 마지막으로 천 원밖에 안 하는 이 다이소 가방인데요. 다이소에서 약간 시즌별로 항상 제품이 많이 나오잖아요. 그래서 에코백도 되게 귀여운 게 은근 많이 나와요. 작년 겨울인가? 네, 이게 너무 귀여워가지고 구매를 하고 진짜 추울 때 이 골덴 소재거든요, 살짝. 그래서 막 이렇게 진짜 더러워질 정도로 진짜 두세 번 엄청 빨아서 쓴 거거든요. 이것이야말로 진짜 찐 에코 가방입니다. 다이소 오천 원 에코백 진짜 너무 잘 썼어요. 너무 귀엽지 않나요? 이게 솔직히 오천 원? 말도 안 돼. 거의 한 이만 원의 퀄리티입니다. 귀엽죠? 네, 이렇게 해서 제가 가지고 있고 잘 쓴 가방들을 한번 소개시켜드렸습니다. 만약에 또 소개시켜드리고 싶은 제품이 있으면 다음에 영상을 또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끝까지 봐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좋아요랑 구독, 댓글까지 남겨주세요. 안녕!